은혜 자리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한 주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한 주에 예, 한 주를 마무리하는 네, 이 시간에 이 자리에 계신 게 참 귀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리라 생각되어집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절대적 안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 드라마 중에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다들 보셨죠? 아, 드라마를 보지 않으시고 말씀과 기도로만 예, 사시는 아, 대단한 분들이십니다. 아, 보지를 못하셨으니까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될 것 같은데 예, 사진이라도 한 장 준비했어야 되는데 어, 제가 아는 네, 울산 자가의 대기업을 다니시는 김 부장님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앞에 예, 앉아가지고 예, 기도하시는 멋진 분. 어, 서울에도 네, 자가 서울에 아파트 있고 또 대기업의 부장으로 다니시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아, 이분은 어떻게 보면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기준으로 보면 성공한 인생입니다. 서울에 자기 집이 있는, 제 친구도 서울에 자기 집이 있는데 사 층인지 오 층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예, 서울 집에 있는 제 친구 굉장히 네, 부럽습니다. 저는 교회 옆에 담가라는 네, 일 층 식당이 있는 그 위에 세 들어 살고 있고 예, 서울에 자기 집이 있는 이 김 부장, 그리고 남들이 부러워하는 대기업의 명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이 사람이 차도 좋은 차를 타고 자녀도 명문대에 다니고 네, 참 행복하고 성공한 삶을 살아가는 것 같은데 그 드라마를 보면 아, 그에게 자신의 그 삶, 특별히 이 김 부장에게 회사는 그에게는 거대한 성벽이자 자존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그 안에서 안전하다고 자신을 믿고 자신을 꽤 괜찮은 존재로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드라마의 하이라이트는 그런 그 김 부장이 이제 은퇴를 하게 되는 사건입니다. 임원 승진에 밀려나서 전전긍긍하다가 그의 삶이 마치 거대한 성벽 밖으로 쫓겨나서 처참한 현실을 마주하는, 마지막에는 누군가를 자를 것인가 아니면 내가 그만둘 것인가, 그리고 이제 자신의 형이 운영하는 카센터의 한 귀퉁이에서 이 세차장을 하다가 또 기회가 되어서 자신이 다녔던 회사에 세차하는 일로도 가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사람에게는 자신이 다녔던 대기업에서 그만두는 것이 평생 자신을 지켜줄 만 같았던 든든한 백이고 안정감이고 성벽 같았는데, 삶으로 내쫓기다 보면서 마치 벌거벗은 채 광야에 혼자서 있는 어린아이 같은 그런 자신, 초라해진 자신을 마주하게 됩니다. 든든했던 성벽이 다 사라지고 뼈저린 공허함, 외로움, 두려움, 이런 마음들은 쉽지 않지만 우리도 때때로 겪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지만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있어서도 우리도 그런 순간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바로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오늘 스가랴에 등장하는, 스가랴는 아마 찾으시는데 평소보다 좀 오래 걸리셨습니다. 스가랴는 학개랑 동시대의 선지자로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포로 귀환 때 학개는 나이 많은 분들을 대상으로 사역했던 사역자라면 스가랴는 좀 젊은, 네, 그들을 대상으로 사역했던 사람입니다. 스가랴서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모든 것을 다 잃고 외로워하던 김부장과 같은 그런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의 시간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에 그들의 모습은 굉장히 비참했습니다. 그동안 자존심 하나로 살아왔던, 세상의 중심이라 생각했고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그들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처절한 깨달음, 비참한 자신들의 삶을 뼈저리게 느끼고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왔는데, 문제는 고향이 다 불타고 아무것도 없는 황량한 광야와 같았습니다. 오히려 포로로 살아가던 그곳의 삶은 비참하지만 그래도 그곳은 삶의 터전이 있었는데 다시 돌아온 고향은 아무것도 없는 빈 광야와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돌아와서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전을 짓다가 멈추게 됩니다. 왜 성전을 짓는 것을 멈추었는가? 하나님의 집도 중요하지만 내 집도 중요하고, 아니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면 내 삶이 있어야 하는데 내 삶에 안정감이 있어야, 내 삶이 있어야 돈도 벌고 밥도 먹고 차도 있고 나름 나의 삶이 있어야지 하나님의 집도 있고 하나님의 나라도 세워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적인 생각, 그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몸을 지킬, 자신의 안정감을 위한 집을 짓고 담벼락을 짓는 것을 더 힘쓰기 시작합니다. 안전이 있어야, 그래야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을 것이라는 인간적인 생각이 그들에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 그때 바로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보여주신 환상이 이 스가랴 말씀에 등장합니다. 스가랴서에서는 총 여덟 개의 환상이 등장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스가랴 이 장에는 세 번째 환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세 번째 환상인데 본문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한 사람이 측량줄을 손에 들고 있습니다. 측량줄을 들었다라는 것은 측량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측량하는가? 오늘 말씀해 보시면 예루살렘의 너비와 길이를 재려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너비와 길이를 잰다, 측량한다라는 것은 이것은 누가 봐도 무너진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재건하시겠다, 다시 재건하기 위한 기초 작업, 아, 이것을 하시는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스가랴, 이 선지자 스가랴는 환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습, 측량줄을 든 천사의 모습을 보며 아, 하나님께서 이제 성전을 재건하시는구나. 옛날 솔로몬 성전처럼 아니면 더 크고 웅장하고 화려한 성전을, 더 튼튼한 요새를 지워 주시겠구나라는 생각을 아마 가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삼 절 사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충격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측량줄을 가지고 측량하려고 하는데 또 다른 천사가 달려가서 그를 말리고 그리고 소년이라고 되어 있는 스가랴에게 이렇게 말을 전하라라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측량하지 마라. 그리고 이스라엘이, 예루살렘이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스가랴, 아마 측량했던 그 천사 모두가 기대하는 것은 예루살렘의 재건, 화려한 성벽, 성전을 짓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온 천사가 하는 말이 뭐냐면 예루살렘을 측량하지 마라. 그리고 그 성읍은 성곽, 성곽이 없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럴 수도 있지, 뭐 하나님의 환상이니까 라고 하겠지만 듣는 당사자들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이고 굉장히 부정적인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고대 사회에서 성벽이 없다라는 것은 집을 지켜주는, 우리를 안정적으로 보호해 줄 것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죽음을 의미합니다. 적들의 그 칼날, 그리고 그 공격 앞에 무방비로 서 있게 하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좋은 환상도 아니고 그것을 막으시고 오히려 성곽이 없는 성읍이 되게 하시겠다. 이것은 스가랴에게 굉장히 불편한 이야기인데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인가? 여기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져 있습니다. 두 가지의 비밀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작은 첫 번째로, 인간의 좁은 측량줄로는 장차 임할 하나님의 거대한 부흥을 담아낼 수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측량을 했던 천사는 측량하면서 예루살렘의 규모는 이 정도였구나. 그러면 이 정도로 다시금 재건하면 되겠지라는 옛날 기억을 더듬으며 측량했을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름 측량줄을 가지고 기도의 줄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아마 오늘 이 밤에도 이렇게 기도하고 오늘 새벽에도 내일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특별한 건 아니더라도 내 자녀 지금 이런 이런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 이 부분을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 서울의 자가는 아니더라도 울산에 월세는 면하게 하시고 남들만큼은 살게 하여 달라고, 내가 예전만큼은 회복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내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내 생각과 내 경험에 의해 우리는 기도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는 그것에는 관심을 잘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통해 일하기를 원하고 응답하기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묻기보다 내가 원하는 응답을 우리는 간구할 때가 더 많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말씀은 네가 결정하고 네가 판단하고 네가 나의 응답을 제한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기도한다면 내 생각 안에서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뜻 안에서의 기도를 우리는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측량을 멈추게 하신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사 절에 나오는 성곽 없는 성읍입니다. 플라자, 히브리어로 페라조트입니다. 이것은 무방비의 상태, 단순히 벽이 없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람과 가축이 차고 넘쳐서 도저히 수용 불가하니까 들판까지 뻗어나가는 폭발적인 확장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우리는 살아갈 때에 안정감을 느끼고 우리의 신앙의 생각을 늘 좁은 곳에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성벽 안에 가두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안전을 위해 좁은 성 안에 숨으려 하지 말고 그것을 뛰어넘는, 부흥시키시고 성벽이 필요 없는 거대한 민족, 강한 민족이 되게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바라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이 뭐냐면, 작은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친히 우리의 절대적인 안전이 되어 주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부흥해도 성벽이 없으면 사실은 불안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짓고 예루살렘을 회복한 이후에 마지막 느헤미야를 통해 하시는 것이 성벽 재건입니다. 성벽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고대에서는 뭐 사 미터, 오 미터 두께로 여리고성 두 개의 성벽으로, 그리고 성벽에 금속까지 입힐 정도로, 그리고 해자를 파기도 하고 나름대로의 성벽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중요한 부분은 일부러 읽진 않았지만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 가장 중요한 것, 왜 이것이 중요한가? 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성경에 있으신 분은 같이 한번 믿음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우리의 신앙을 제한할 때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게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보여주셨던 불병거와 불말들, 하나님은 늘 그렇게 일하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못 볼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오 절 말씀에서 스가랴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벽돌로 쌓는 성벽, 그 벽돌 한 장을 위해 기도하고 거기에 안주하는 그 인생도 중요하겠지만 성벽이 아무리 강해도 강한 적을 만나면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성벽이 아무리 튼튼해도 강한 적은 성벽을 무너뜨립니다. 바벨론의 성벽도 강한 적들에게 무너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 끌려간 이후에 바벨론이 어떻게 무너지는지를 철저하게 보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런 성벽이 아니라 너희에게 하나님께서 불성곽이 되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사람이 쌓은 성벽은 강한 적이 오면 무너지고 언젠가는 무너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불성곽은 다릅니다. 불성곽은 적이 오면 올수록 누가 무너지냐면 그 불 가운데로 뛰어드는 적이 불타고 망하기 마련입니다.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절대적인 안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성곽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불성곽을 들었을 때 깨달았을 것입니다. 스가랴가 이것을 보며 아, 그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것은 출애굽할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아무 성벽도 없고 보호할 존재가 없는데 적들이 그들을 넘어뜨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맹수도 군대도 그들을 왜 건드릴 수 없었는가? 구름 기둥, 불 기둥 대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감싸고 호위하셨기 때문에 적들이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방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성벽이 아닌 더 강한, 더 튼튼한, 더 절대적인 안전을 보장하는 불성곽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측량줄을 하지 않아도 되는 온전한 튼튼한 성벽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일부러 읽지 않았는데 팔 절 말씀, 성경이 있으신 분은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읽으셔서 예, 감사합니다. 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예, 아시겠지만 네, 믿음으로, 믿음대로 되고 순종의 은혜가 있는 줄 압니다. 아, 팔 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범하는 자들, 그 불성곽 안으로 뛰쳐들어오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동자와 같다. 눈동자를 지킨다. 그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라고 약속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눈에 먼지만 들어도 눈이 불편하고 손을 뻗고 눈에 대일 것 같으면 가장 먼저 몸에서 반응하는 것이 눈꺼풀이 눈을 덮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처하시는지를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불성곽으로 가장 안전한 모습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건드리는 이들을 하나님은 결코 용납하지 않고 철저하게 보응하시고 보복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때문에 한 주간 분주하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불성곽, 하나님의 그 은혜를 잠시 잊고, 아, 내 통장의 잔고의 성벽, 내 건강이라는 성벽, 그리고 내 집이라는 성벽이 조금만 낮아져도 불안하고 두려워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었다면, 내 힘으로 바벨탑을 다시금 쌓으려 했던 우리의 모습이 있었다면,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 내가 쌓으려는 이 성벽이 언젠가는 무너질 수 있구나. 오히려 내 손에 측량줄을 들고 고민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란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더 넓은 나의 삶의 영역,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광야로 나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오히려 벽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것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나를 불성곽으로 두르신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는 최고의 기회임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밤 기도하러 나오셨는데 그냥 돌아가지 마시고 나의 안전을 위한 벽돌 한 장, 벽돌 한 장을 위해서도 기도하셔야겠지만 내 삶을 두르시는 강력한 하나님의 불성곽, 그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를 다시금 간구하시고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실 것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는 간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좁은 생각으로 나의 큰 계획을 재단하지 마라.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가만히 있지 마시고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 온전히 반응하시고 하나님 일하실 것들을 기대하고 또 그 믿음으로 삶의 자리로 다시금 나아가시는, 친히 불성곽 되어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